유방암을 유발하는 음식으로는 일단 제일 많은 것은 유방암을 유발하는 음식으로는 일단 제일 많은 것은 기름진 음식이에요. 기름진 음식. 그런데 우리가 이제 기름진 음식에서 무조건 다 이렇게 안 좋다, 그건 아니고 어떤 기름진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다르죠. 우리가 사실은 암을 예방하는데 또 마찬가지로 지방이죠. 특히 어때요? 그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도 뭐 오메가3가 대부분 가장 암을 예방하는 기능으로는 좋은 거고, 특히 유방암에서 KI67이라는 성장을 시키는 이런 유전자 단백질이 있거든요. 이거를 좀 억제해 주는 것도 오메가3가 가거든요. 그래서 오메가3가 좋아요. 하지만 이제 그 외 지방, 그러니까는 포화지방산이라든지 아니면은 트랜스 지방이라든지 뭐 이런 지방들, 그 다음에 오메가6라든지 이런 지방들은 발암물질로도 작용을 하고, 오메가6 같은 경우는 염증을 유발하거든요. 세포막에서. 그렇기 때문에 암은 오히려 성장시키는데 염증적인 사이토카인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오히려 암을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지방이 가장 많죠. 되게 비만한 사람들 보면은 인슐린 저항 같은 것이 이제 많이 생겨가지고서 유방암을 더 악화시키거나 아니면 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안 좋은 것은 지방 음식이다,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이제 그 외에는 보면은 알코올, 술. 우리 유방암 환자들이 이제 알코올에 대한 부분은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서 여성분들이 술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저희 때만 해도 여성분들이 그렇게 술을 많이 안 했어요. 근데 아마 여성분들이 술을 많이 접촉을 하면서부터 유방암이 더 늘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논문 같은 거 이런 게 보면 알코올이 유방암에 아주 큰 영향을 준다, 그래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냐? 아예 안 먹는 사람하고 한 잔이라도 먹는 사람하고 차이가 발생률이 30% 차이가 난다고 그래요. 그만큼 영향을 많이 주는 걸로 돼 있고, 그리고 양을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유방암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거죠. 이런 부분들도 조치를 하나고, 그리고 이제 음식 중에서는 이제 정제육, 가공육이죠. 가공한 것. 특히 뭐 소세지라든지 햄이라든지 뭐 햄버거, 막 이런 인스턴트 식품도 가공육, 고탄수화물, 포도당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탄수화물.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안 좋은 게 이제 설탕이죠. 근데 요즘에 설탕 어때요? 온갖 요즘에 젊은 친구들 먹는 음식 보면 설탕 안 들어간 게 없어요. 뭐 탄산음료 설탕 많이 들어가죠. 그리고 보면 빵도 위에다가 막 설탕 막 뿌려 놓잖아요. 이런 부분들. 요즘에 보면 설탕을 가지고 만드는 다양한 이런 것들이 막 워낙 많으니까 고당 이런 부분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이 유방암에 잘 걸린다고 봐야죠.
일단 잘 걸릴 수 있는 생활 습관에서는 중요한 게 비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습관이 암은 더 늘린다고 봐야 돼요. 되게 잘 안 움직이는 거. 그 다음에 음식을 지방으로 많이 이렇게 먹는 사람들, 지방 많이 먹다 보면은 살이 찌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호르몬, 여성 호르몬 많이 상승하고 인슐린 저항 오고, 그리고 또 안에 염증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. 그래서 암을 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음식을 지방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는 이제 뭐 스트레스 같은 거. 스트레스는 요즘에 젊은 여성들이 암에 걸리는 그 이유 중에 하나도 보면 스트레스가 상당히 크다고 봐요. 환자들을 상담을 하게 되면 꼭 물어봐요. 암에 걸리기 6개월에서 18개월 사이에 견디기 어려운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는가? 근데 의외로 많아요, 스트레스가. 근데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도 무조건 다 스트레스를 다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. 항상 그 앞에는 뭐가 뭐냐, 그냥 스트레스가 아니고 내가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, 진짜 머릿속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스트레스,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가 있는데 요즘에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의외로 이게 그 스트레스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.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 하면은 좌식 문화, 하루 종일 앉아 있죠. 안 움직이고. 그래서 이제 그런 자기 그 어쩔 수 없는 직업적인 어떤 사회 생활하는 문제, 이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바쁘다 보니까 운동을 제대로 못 해요. 운동을 못 하니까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또 어때요? 운동 부족하게 되면 근육이 많이 손실이 되죠. 그리고 앉아 있다 보니까 안 움직이니까 또 비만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또 보면은 수면, 잠을 요즘에 깊게 못 자고 불면증 있는 환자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들이 불면증을 대개 보면은 통계마다 약간 달라요. 뭐 한 40에서 50% 보는 데도 있고 한 50에서 60% 이렇게 보는 데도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40에서 60% 사이에 환자들이 불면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불면증은 내가 암에 걸리기 전에, 암에 걸릴 수 있는 원인도 돼요. 우리 잠잘 때 나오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거든요. 이 멜라토닌이 우리가 잠을 잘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호르몬이거든요. 우리 뇌의 송과체라는 곳에서 나와요. 그래서 우리가 햇빛이 저녁에 이제 해가 지잖아요. 그러고 나면 어두워지잖아요. 그러면 휴식을 하고 잠을 자야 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 나오는 게 멜라토닌이에요. 근데 이 멜라토닌이 잠을 자게만 하는 기능이 아니고 암을 치료해주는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멜라토닌이 여러 가지 호르몬들을 조절을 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갑상선 호르몬이라든지, 그 다음에 우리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이라든지 글루카곤이라든지 다양한 호르몬들을 같이 자극을 해서 우리 편하게 쉬면서 안정을 시키는 그런 효과에서 암을 유발하는 것을 또 억제해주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또 잠을 청함으로써 우리가 우리 몸 안에 낮에는 깨어 있을 때는 긴장 상태였잖아요. 그러니까 각성 상태예요. 그런데 각성 상태는 교감신경이 항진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잠을 자게 되면 부교감신경 상태로 바꿔줘요. 부교감신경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긴장 상태가 풀린 거예요. 그러면 이때는 뭐냐면 내 거 면역을 높여주는 그런 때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시간을 수면이 유지를 해주는데 이 수면이 잘못됐다. 잘못되면 그런 기능들 하나도 얻을 수가 없어요. 멜라토닌 효과도 못 얻죠. 그 긴장 상태가 연장이 되거든요. 연장이 되고, 그리고 또 우리가 스테로이드, 각성 호르몬이 떨어지질 않아요. 안 떨어지면 바로 면역이 떨어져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스트레스, 이런 부분들이 있고, 또 우리가 생활하는 가운데서 오는 여러 가지 사용하는 용기들이라든지, 그 다음에 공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발암물질들이 많이 있죠. 발암물질도 뭐 플라스틱 제품부터 해서 우리가 프라이팬에 있는 테프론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방향제, 요즘에 뭐 모기향이라든지, 그리고 집안에다가 이 방향 쪽에 뭐 아로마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하고 하는데, 이런 데서도 일종의 발암물질 같은 게 나올 수가 있고, 그러니까 내 취미 생활 하는 데서도 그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워낙 많은 요인들이 있어요. 우리 밖에 나가면 또 뭐 있어요? 매연, 근데 다 미세먼지, 거기다 초미세먼지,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원인이 이렇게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생활하는 가운데 특히 뭐 유방암뿐이 아니고 다른 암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. 근데 그걸 다 따지면은 정말 이제 암이 문제가 아니고 생활하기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그렇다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 점을 볼 때는 우리가 다 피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. 내가 잠이 수면이 잘 안 돼. 그러면 수면을 교정하는 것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운동량이 부족해. 그럼 운동량을 늘릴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매연이라든지 이런 뭐 피할 수 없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고쳐가면 그게 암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고, 암에 걸렸더라도 재발 전혀 안 돼야 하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예방적인 개념으로 도움이 되는 거고, 유방암 환자들은 특히 이제 비만하고 지방식이하고 이런 거 관련이 되니까 특히 좌식 운동하고도 관련돼 있죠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, 또 유방암 환자들은 식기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관심을 가져주는 게 좋을 겁니다.